이거 봐. 이거 뭐야? 이게 뭐지? 우와. 이런 것도 이거 뭐 보는 거지? 우와. 이거 크게 보는 거야? 네. 사이즈로?
이제 5분 됐어요. 풀이 아니라 갖고 갈게요.
릴렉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잘 다녀오셨어요?
안녕하십니까.
그래서 거기서 뭐 토론하실 때는 자기가 맘대로 하셨다고 하면 됐고, 그다음에 이제 저기 하고 뭐 저기 뭐야 그 뭐야 그거 저 술 한잔 합시다. 뭐
선배님 거 보고 그 뒤로 뮤지컬 노래 연습하고 있어요. 너무 자신감 있게 딱딱 하니까 요즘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살아남거든.
진짜 너무.
딕션으로 싸우는 거야, 상기랑. 아니지, 여기 이 조항 봐봐요.
장단음 하면서 조항.
아, 저 그럼 저도 비음 써요, 선배님. 저 비강 써요.
아, 이거 그 예시로 준 그거 때문에 막 한번 찾아봤는데 도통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만 이런 거야?
그러니까 그게
하 변호사님 무슨 말인지 알죠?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
빨리 끊어줄까요?
자기가 이행해야 할 채무에 관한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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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 촬영
뒤에
아니야.
진행할 수
달려.
아니야, 아니야.
있는 거야?
원래 이렇게 막 끊고 끊고 해야 열띤 토론처럼 보이니까.
아, 그래서
자기가 이 계약서에서 자기가 이행해야 할 채무에 관한 자기 사무.
근데 대사를 생각하?
아니죠. 그거는 타인의 사무죠.
준비됐나요, 거기? 됐어요. 아, 지금 돼?
너무 어려워, 타인의 사무.
보드는 이쪽에 세울 거야.
그래도 아직 부동산
아, 이쪽이요?
오늘 이쪽에서 할 거니까 세워만 두면 되잖아.
이중매매도 배임으로 보고 있고.
안 보여, 잘.
그러면 커피 잘 안 보이겠죠?
선생님, 그거는 케이스가 다른 게 이 계약서에서
커피? 어, 뭐야, 밀렸어. 커피.
이 계약서에서의 의무는 자기가 이행해야 할 채무에 관한 자기 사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 이 조항 한번 봐봐요.
아, 이게 이렇게 복잡한 사건이.
여기
아, 내일 서프.
비행기처럼 생겼지. 아, 이렇게. 발표를 쓸 줄 몰라. 변호사 쉽지 않네요. 신문물이 너무 많네. 모니터 끌 줄도 몰라. 알겠습니다.
진짜 그 재미없어
일어났을 때 한번 볼게요. 근데 이거는 타인의 사무라고 볼 수 있지 않아요?
요즘에는 판례 경향이 그 배임 성립에 있어서는 점점 타인의 사무라는 개념을 좁게 보고 있어가지고요.
근데 아직 부동산 이중매매도 배임으로 보고 있고.
그거는 조금 케이스가 다르고요, 대표님.
그러면 내일 다시 마무리해보는 걸로 하죠.
네, 대표님.
약속 없으면 뭐 맥주나 한잔 같이 할래요?
네, 뭐 사주시는 겁니다.
그럼요.
네, 그럼 뭐 좋습니다.